네, 저는 지금 상해 푸동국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시간으로 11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12시 비행기를 타고 이제 바로 이제 빅버드를 날아가야 되는데요. 오늘 인천과 경기가 열리기 때문에 경기 놓칠 수 없잖아요. 또 홈 첫 승하는 걸 봐야 되니까. 어제 한 4시간 잤나? 3시간 잤나? 3시간 잤나? 아, 2시간 자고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 어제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빡빡하게 소화하고 지금 엄청 쩔어 있고 초췌하고 귀국하자마자 날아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치약 있냐? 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하는 이 친구는 제 부사수고 저희 팀의 에이스입니다. 평소에 회사에선 되게 과묵한데 술만 마시면 그렇게 또라이야. 술 또라이야. 빌런, 빌런. 술 먹으면은 우선 취했다 싶으면은 소리를 지르고요. 그다음에 선배들, 상사들 상관 안 하고 맥주잔에다 자꾸 소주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무서워, 얘 무서워가지고 화장실을 못 가요. 화장실 가면 자꾸 제 잔에 소주를 타요. 미친 거지. 아니, 맥주잔이 사이다 같아져. 저희는 이제 빅버드에 도착했습니다. 뭐 기분 많이 안 좋은 거 아니지?
네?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2시간 잤어요, 2시간.
알지? 끝나고 만약에 졌는데, 끝나서 졌는데 가는 길은 더 힘들 거야. 아, 또 멋있게 입고 왔네. 你好.
<laughs> 还可以还可以.
아, 오케이. 可以可以可以.
주중에 광주전에서 지고 역전패 참사당하고 이거
화 많이 났던데? 아니, 제가 그때 중국 출장 중에 경기를 못 봐가지고 문자 막 다른 사람들이 알려주는데 이기고 있다는 거야.
문자 중계. 예, 안병준 골.
아, 이기겠다 이랬는데
근데 먹힌 건 저 말 안 했어요. <laughs> 열받아서.
갑자기 다들 말이 없고 댓글들이 안 좋아. 그러니까 누가 보내주더라고. 극작골 먹고 졌음. 그 내가 나 잘못 본 줄 알았어.
토마스한테.
2대1로 이긴 거가 잘못 못한 줄 알았는데 졌더라고. 그리고 이분이 화가 많이 나셨어. <laughs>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사실. 너무 무기력했고
살생부 명단 작성했습니다. <laughs>
거론 안 했어요, 저는 여기서.
아, 오늘 살생부 명단에 오늘 뛰는 선수 일부 있습니까?
되게 아, 네, 있습니다.
큰일 났다. 오늘 잘해야겠다.
한 명 명제됐고요.
<laughs> 명제 <laughs>
한 명 명제됐고 한 명은 붙박이로 뛰고 있습니다. <laughs> 좋은 선수죠.
박대원이고.
박대원 화이팅! <laughs>
대현이 사랑해. 난 진짜 형규 섭섭하다.
어? 좀 속상해요.
아, 집안 꼴이 지금 이 꼴 났는데 유학을 가?
초상집 분위기.
어? 초상집 분위기에 유학을 가?
그 불난데 부채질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뭐 하겠다는 건데 뛰고 가라고. 나 그 다음 시즌 셀틱 유니폼 준비하고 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바지는 어디서 사는 거야?
이런 바지요?
아, 나 입어보고 싶어. 아, 진짜 편해 보이더.
지금 벗어드릴까?
아, 편해 보여서.
진짜 편해요.
이거 밴딩이야?
이런 바지. 그쵸.
어, 그러네?
엔딩이죠.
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베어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거 뭐 까먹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빅버드 주소는 잘 찾아왔니?
그렇죠. 까먹을 뻔했어.
빅버드 올 때 저기 뭐냐 정장 입고 와야 돼.
네. 그런 건가요?
비행기 탈 때 정장 입고 타잖아.
여러분 다시 오겠습니다. 옛날처럼.
여전히 깝은 정말 잘 치는 것 같아.
이 정도 되면 좀 편집 좀. 예.
아빠 나만 미친 게 아니야. 저 사람 다 미친 거야. 미친 사람들 있잖아. 승리를 향해 나가자. 지금 한호강 선수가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는데 실점 될 뻔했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방금도 7번이 끄는 거 봤지? 아씨. 조승광. 에이! 뭐야, 야, 무릎으로 깠어, 무릎으로. 우! 아니, 저거는 VAR 봐서 퇴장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뿌려! 아우! 아, 또 야유하잖아. 쟤네들의 색깔도 보여줘야지. 바로 또 인천 귀국하자마자 날라왔잖아. 그만한 가치가 있어 지금?
아직은 없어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
한 골 넣어야 돼요. 한 골.
아나운서 해야 돼. 캐스터.
그러니까 저 시켜주십시오. 쿠팡 플레이.
쿠팡 플레이 전화 줘.
좋았어.
좋았어. 이 친구는 뭔죄야. 나랑 출장 같이 간 죄밖에 없는데 지금 진짜 개 끌려왔어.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불쌍해. 지금 출장 갔다 와서 바로 쉬어야 되는데, 회사 선배 때문에 지금 7시 50분까지 이러고 있는 게 말이 돼?
大丈夫. 아니다, 大丈夫 일본 말이죠. 미안해가 중국어로 뭐였지? 뭐였지? 스미마. 아, 아닌데? 뭐야, 씨.
이거 직장 내 괴롭힘 아닙니까? 이거 직장 내 괴롭힘?
고소는 안 돼. 고소하면 안 돼.
고소 진행시켜.
고소 진행시켜. 고소하면 안 돼. 오현규! 오현규!
고영규! 이 안창기 선수가 들어왔는데 아마 데뷔전 같거든요. 네, 오늘 잘 해줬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양형모 선수가 이 얼굴에 찍혔기 때문에 부상 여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얼른 좀 교체했으면 좋겠어요. 어어어어어! 아, 코스피! 해! 그냥 해! 됐다! 아! 자꾸 시계를 보는 이유가 뭐야?
후반전에는 골 넣어야 돼요.
아니, 딴소리 하지 말고. 시계를 유난히 자주 보네. 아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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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영수 화이팅! 재밌냐? 아, 됐다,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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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R을 봐, VAR! 테이블 또 돌립니다. 여기도 돌리고, 여기도 돌리시고, 앞에도 돌리고, 내 마음도 돌고 돌고 돌고, 롤링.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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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뭐 하자는 거야?
몇 억짜리 얼굴에 UFC도 아니고.
싸우러 왔어? 싸우러 왔냐고. 빅베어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괜히 온 것 같아요.
안타깝네.
뭐 괜히 뭐 촐싹촐싹 거리면서 왔는데, 그러니까 이거 급하게 이거까지 샀는데, 아 진짜 체면이 안 서네 진짜.
다음엔 반성하고 있어요. 이거까지 샀는데 이기적으로 잘했는데 큰일 났다. 이제 계속 하셔야 된다.
저 이제 계속 올 텐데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가.
알겠습니다.
또 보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겨울에 만났잖아, 2월 달에.
그죠? 네.
근데 아직도 지금 여름 되게 날씨가 바뀌었다는 게 느껴지거든. 습하고 더운 게 끈적끈적한데?
그쵸, 그쵸. 지금도 그래요.
어떡하냐. 아직도 홈에서 못 이겼다.
그게 서울이 되면 되죠. 큰 그림.
도발하면 안 되는데. 서울 전화 줘.
오늘 이겼잖아요. 한 주 한
A매치 기간에 완성된 병수볼을 기대해 주십시오.
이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
평안한 밤 되십시오.